네, 안녕하십니까. 예. 오후에 김밥 좀 김치랑 해서 맛있게 먹어보려고 했는데 오늘 바쁩니다. 예. 배는 지금 상당히 고프고 몸을 좀 많이 쓰고, 예, 기운도 많이 썼더니 배는 상당히 고픈데, 예, 김밥, 예, 냄새, <laughs> 상당히 배고픕니다. 오늘 운전하면서 그냥 리얼리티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옆에다가 옆에 좌석에다가, 예, 잘 놔두고 물티슈 하나, 예, 준비해놨습니다. 손으로 먹고, 예, 배 든든하게 채우고, 물티슈로 닦고, 예, 열심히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꼬다리. 오늘 김밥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예, 배가 상당히 고팠는데, 와, 꿀맛이네, 꿀맛. 와. 어머니께서 직접 싸주신 거라, 예, 맛있습니다. 자, 신호대기. 오늘은 하늘이, 예, 제법, 예, 요 며칠 하늘보다 좀 맑은 것 같아서 그래도 좀 일은 바쁜데 상쾌하게, 상쾌하게 일하고 있습니다. 요즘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, 예, 하늘도 뿌옇고 막 그랬었는데, 실하지 않습니까? 네. 저처럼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식사 많이 드실 겁니다. 지극히 현실적인 한국 트럭커의 점심 먹방입니다. 배 많이 고플 때, 아, 이거 언제까지 최소한 오후 2시 전까지 내가 뭘 먹지 않으면 그 후에 또 일할 게 많은데 그 일정이, 응? 그 후에 일정을 소화하기가 쉽지 않겠다, 그런 느낌 들 때 있지 않습니까? 아, 뭐라도 먹어야겠다. 예. 그냥 김밥 자체도 맛있는데 배가 고픈 상태였어가지고 아주 꿀떡 맛입니다. 지금 살짝 언덕이라 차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뒤에 짐이 실려 있어서 화물차는 속도가 많이 안 납니다. 자, 제가 이거 일 처음 시작했을 때나 아니면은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을 때는 하루하루 일과를 되게 바쁘게 보내고, 그 하루 일과 중에서도 진짜 치열하고 시간에 쫓기고, 좀 지치고, 숨이 헐떡거리기도 하고, 그렇게 하루 일과를 그런 식으로 오르락내리락 반복하면서 힘들게 보내고 나면, 와, 오늘 진짜 불태웠다, 열심히 했다. 근데 그 후에 이제 밀려오는 어떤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고통이 있을 수도 있고 몸이 힘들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면 이제 퇴근해서 뭐 이제 밥 먹으면서 반주로 뭐 소주 한 잔도 먹고, 그리고 뭐 밥 먹고 뭐 TV도 보고, 이렇게 좀 살짝 힐링을 하고서는 자고 일어나면은 또 하루가 반복되고, 그렇게 바쁜 하루하루가 살다 보면은 아, 이게 힘들다. 올해 그냥 적당히 하고 그만하고 싶다. 다른 것도 하고 싶다. 좀 편하고 쉬운 일, 돈 되는 일 뭐 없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뭐 한 1, 2년, 2, 3년만 하고 돈 모아서 다른 거 하고 싶다. 그럴 수도 있고, 뭐 여러 생각이 들기도 했었는데, 지금 이제 한 만 10년이 넘고 지금 상황에서 드는 생각은 이렇게 지금은 어느 정도 습관이 됐습니다. 하루하루 일과를 치열하게 보내고 그게 일주일이 되고 2주일이 되고 한 달, 두 달 하다 보면 뭔가 나를 통제하면서 절제를 하고 절제를 하면서 보내다 보면 이 치열한 하루 일과가 그냥 습관화가 되고 습관이 돼서 그냥 자연스럽게 될 수 있구나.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어떤 나의 절제도 필요하고 마인드 컨트롤도 필요하고, 그리고 그 근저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어떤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, 나의 목표는 무엇인지, 내가 어떤 목표를 위해서 지금 한 달 한 달 열심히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열심히 일하는데 거기서 나온 수익으로 내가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뭘 하겠다든지, 그러니까 목표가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목표도 막연한 그런 게 아니고 일단 목표를 찾는 게 중요한데 내가 하고 싶은 거, 응? 내가 되고 싶은 거 그걸 찾는 게 중요하긴 한데 그거는 이제 찾기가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삶을 열심히 충실하게 호기심도 갖고 내가 뭘 해야 될까 고민도 하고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뭐라도 진짜 좀 작게나마 하고 싶은 게 생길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어쨌든 그런 게 조금 생기면 목표를 설정하고 또 목표를 좀 구체화시키고 좀 시각화시켜서 어떤 단기적으로, 중기적으로 내가 해나가야 될 것들을 좀 계획하고 그런 걸 자꾸 생각하다 보면, 예, 내가 진짜 하루하루 진짜 치열하게 바쁘게 사는데 그 하루하루가 결코 힘들지가 않습니다. 예. 맨날 새벽같이 일어나도 내일이 기다려지고, 아, 내일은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오늘 약간, 응? 오늘 내가 이런 부분 좀 아쉬웠는데 내일은 내가 한 10분, 20분 더 일찍 일어나서 좀 여유롭게 더 해야겠다. 오늘 일하면서 뭐 유튜브 영상도 듣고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는데, 아, 내일은 응? 아, 5분, 10분 더 들어야겠다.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. 네. 그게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몇 년이 지나면 그렇게 열심히 살면, 예, 그냥 뭐라도 진짜 뭐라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런 마음으로 저도 하루하루 열심히 하고 있고, 그래서 하루가 정말 저는 짧다고 느껴지고, 예. 뭐 조금이라도 자투리 시간 있으면 내가 하고 싶었던 거, 내가 해야 될 것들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하고, 예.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뭐 예. 그냥 일 열심히 하고 집에 얼른 퇴근해서 집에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술 먹고 이렇게 여유 부린, 물론 술 먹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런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, 예. 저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. 예. 하루하루가 타이트하게 일정이 짜여져 있어갖고, 예. 너무 제가 뭔가 제 얘기를 그냥 서스럼 없이 뭔가, 예, 해서 좀 안 좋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, 예. 뭔가 김밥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도 좀 치열하긴 한데, 예, 뭔가 의지를, 응? 가지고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들을 평소에 하다 보니까, 예, 이런 말들이 나왔는데, 예, 혹시라도 기분 좀 언짢으셨다면, 예, 좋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할 말, 또 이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납니다. 아, 또 신호대기. 하루하루 그렇게, 네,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. 김밥 터졌다. 거의 다 먹어갑니다. 와, 꼬다리. 꼬다리는 언제나, 네.